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최우석입니다.
네, 정혜연입니다. 어, 저 인기리에 방영됐던 드라마 중에 펜트하우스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그게 아마 어, 얼마 전에 펜트하우스 투가 종영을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그 탤런트 봉태규 씨가 연기한 그 이규진이라는 인물, 이 사람이 현직 국회의원으로 나오는, 나오는데요. 그 이규진 이 국회의원이 그 국회 앞에서 단식 농성을 하는데, 물론 뭐 드라마 속의 허구입니다만, 뭐 거짓으로 기절한 다음에 천막에 들어가서는 이제 진수성찬을 먹고, 또 뭐 주식 정보를 뭐 미리 파악하지 못했다고 막 화를 내고, 또 뭐 본인이 국회의원이 돼서 집값이 올랐다고 자랑하고 뭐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또 현역 국회의원이 뭐 배지가 뭐 자기 거랑 비슷하다 뭐 이러면서 뭐 항의를 했다고도 하고 뭐 이러는데, 과연 펜트하우스의 이규진 국회의원과 같은 사람이 실제로 존재할 수 있을까요? 한번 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드라마가 인기가 굉장히 막 좋던데, 에이, 저도 뭐 띄엄띄엄 좀 봤습니다만, 거기 나오는 그 이규진이라는 분이 그 이혼 전문 변호사로 나오죠?
음. 그렇죠. 이제 뭐 시즌 쓰리도 나온다고 하던데요. 네. 네. 네, 거기 드라마에서는 이혼 전문 변호사로 나옵니다.
음, 실제로 이혼 전문 변호사가 국회의원 된 사례가 좀 있나요?
그러니까 저는 그거는 못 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변호사가 됐다고 그러지 본인이 이혼 전문 변호사라고 얘기를 잘 안 하죠.
네. 음, 그, 그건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변호사인데 이혼 소송을 많이 하면 이혼 전문일 수도 있지만 그 스스로 안 밝히고 하니까 뭐 그거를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뭐 저는 당장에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앞장서서 수호하고 있는 김남국 더불어민주당 의원, 그분이 이제 변호사 출신이잖아요.
음, 한다. 예. 네, 네. 그래, 그렇죠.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방송도 많이 나오고 그분이 이렇게 딱 생각이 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변호사들이 뭐 많다는 얘기입니다, 국회에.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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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리고 그 이제 이규진이 막 이렇게 뭐 단식하다가 천막에 들어와서 막 진수성찬을 먹고 뭐 이런 장면에 대해서 이제 현역 국회의원이 이제 항의를 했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국회의원을 너무 미화한 게 아니냐, 이렇게 좀 비판하는 거는 알겠지만 좀 너무 심하다는 식으로 이제 좀 항의를 했는데, 이것에 대해서도 이제 네티즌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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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니네 진짜 국회의원 그렇지 않느냐? 어디서 그런 얘기를 하냐?
음.
그래서 또 사과 비스무리한 그런 논, 그런 입장을 냈습니다.
네. <laughs> 어쨌거나 이 드라마가 참 정말 히트를 치니까 막 진짜 사실 검증까지 막 들어가고 이러는 것 같은데.
근데, 근데 뭐 허구한 날 여야가 뭐 합의도 없고 싸우고 하니까 국민들 눈에는 뭐 기자들 기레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국회의원도 뭐, 뭐 뭐라고 뭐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뭐 그렇지 않을까.
<laughs> 예.
자, 근데 이제 그 드라마 속에 보면은 그 이규진 씨라는 분, 국회의원, 이분은 그 펜트하우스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그 강남에 이제 금싸라기 땅 최고급 아파트 막 고층 빌딩에 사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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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렇게 우리로 따지면은 뭐죠?
이런 국회의원들은 있습니까?
그 삼성역, 삼성역 쪽인가? 도곡동 타워팰리스.
그것도 옛날이고 아이 삼성동 아이파크 아니다 아니다 한남동에 무슨 더힐 뭐 이런 이런 데 그런 데가 거기 최고가 찍었는데 예.
그게 옛날이죠. 아이파크. 네. 어, 맞아, 맞아. 예. 그런 데죠. 그런 데인데, 이제 보니까 이렇게 최고급 아파트에 사는 국회의원이 있느냐?
네.
최고급 아파트인지는 모르겠으나, 국회의원 삼백 명 중에 서울 송파, 어, 서울 강남 송파 서초구, 이른바 강남 삼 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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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부동산을 보유한 국회의원은 총 오십육 명입니다.
네. 여섯 명 중에 한 명이네요.
여섯 명 중에 한 명이죠. 그러니까 선배는 국회의원을 할 수도 있어요.
어.
지금 강남에 전세지만 거주를 하고 있어서.
<laughs> 아, <laughs> 네.
저도 이제 강남에 전세로 과거 어렸을 때 거주를 하다가 지금은 경기도 행신동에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아, 어, 아니, 보유니까 안 되고, 그런데 이게 여섯 명 중에 한 명이 소위 말하는 강남 삼 구에 사는 거, 이거, 이거 쉽지가 않은 거거든요.
네. 네. 네.
저는 주변에 잘 못 봤는데. 자, 그렇다면은 강남 삼 구 부동산 재산 순위 일 위 누굽니까?
어, 네. 네. 그러니까 보면 이제 박덕흠 의원이죠.
네, 이분은, 네.
어떤 이것도 이분이 아마 그 지금 예, 자유, 아니, 그러니까 국민의힘 소속이었는데 그 이제 자기가 상, 해당 상임위에 있으면서 뭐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뭐 건설사에 뭐 이득을 줬네 마네 뭐 이런 것 때문에 탈당을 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원래 이분이 돈 많다고는 유명했습니다.
음. 아, 예.
이분이 초선이 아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돈 많은 거를 지역구 주민들이 다 안, 알, 아는데도 불구하고 꼭 찍어준 거에는 뭐 이유가 있겠죠.
네. 찍어준 거네요. 네, 그렇죠.
뭐 이분 재산을 살펴보면 서울 송파구 잠실동에 이백팔억 천백칠십삼만 원 상당의 토지를 본인과 배우자 명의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와. 네. 네. 네.
이백팔억입니다. 한 이백십억 정도로 보면 되겠죠.
네. 네.
박 의원은 본인의 배우자 명의로 서울 강남구 삼성동에 오십이억 원 상당의 아파트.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미안한 말이지만 뭐 펜트하우스 비스무리하게 볼 수도 있다.
예. 그, 그렇죠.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오십이억 원짜리 아파트니까요.
네. 음.
차남 명의로 서울 송파구 잠실동, 송파를 좋아하시네요.
어, 송파를.
보니까. 아, 예. 일억 구천이백육십칠만 원 상당의 상가 및 이십팔억 삼천이백만 원 상당의 아파트도 소유하고 있습니다.
강남에. 네. 네.
예, 뭐 그러니까 부럽, 부럽습니다.
네. 뭐 적법한 절차, 그 적법한 절차로 이렇게 부를 축적하셨다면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적법한 절차면은 뭐 할 말이 없죠.
네.
예.
뭐 어쨌거나 어, 국회의원 중에서 일 위네요. 사실 뭐 지금 보니까 오십억 정도의 아파트면은 펜트하우스랑 <laughs> 비교 뭐 그런 데 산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네네. 저는 참고로 오십억 상당의 아파트에 가본 적이 없습니다.
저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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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런데 전체 의원 중에서 부동산 재산 순위 일 위. 그러니까 강남 삼 구 부동산 재산 순위 일 위는 박덕흠 의원이었고, 그냥 부동산 재산 순위 일 위는 민주당 소속이라면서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전체 의원 중에 부동산 재산수 일 위 삼백구십일억 육천사백육만 원.
네.
박정 더불어민주당 의원이죠.
네, 네.
박정어학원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맞아요. 네.
거기 아마 그걸 뭐 돈 당연히 박정어학원도 유명하잖아요. 뭐 당연히 많은 돈을 벌을 수 있겠다라고 상상이 그런 생각이 가능하죠.
그렇죠. 네. 네.
배우자가 서울 송파구 석촌동에 이십이억 이천만 원 상당의 근린생활시설을 신규 취득해서 강남 삼 구 부동산 소유 의원에 합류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저희가 무슨 뭐 국회의원들의 재산 무슨 뭐 돈이 많다 이거를 뭐 비판하는 게 아니고 지금 그냥 단순 비교로 물론 픽션으로 어 만들어진 그 펜트하우스란 드라마지만 거기에 나온 인물이 또 이렇게 황당한 짓을 하기도 하지만 그건 또 현실적으로 와서 그냥 재산만 놓고 보면 그런 드라마 속 펜트하우스처럼 사시는 분으로 추정되는 분이 국회의원 중에 있기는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사실 재산보다 더 이렇게 조금 어, 논란거리가 된 게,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좀 희화화된 게 단식 농성, 농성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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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렇죠. 네. 네.
단식 농성.
단신농성 뭐 이게 약간 너무 도를 지나친 갑질.
뭐, 네, 그거, 음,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취재하면서 당장 이제 기억이 나는 사례가 하나 있는데 요거 뭐 재밌을 것 같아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알기로 여성 국회의원이었어요.
네,
지금 국회의원이 아니고요. 그분이 이제 어떤 뭐 자기가 의원들한테 선물을 줘야 되는 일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네, 네,
그래서 어떤 걸 선물을 이제 좀 주려고 하는데 그게 이제 유명 상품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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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땡.
샤땡. 샤땡 그 이제 포장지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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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 거, 거기에 그때 네, 거기에 넣어서 주고 싶었던 거예요.
까만색 포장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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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보좌진한테 샤땡 포장지를 좀 얻어와라.
네, 네.
그 보좌진이 얻으러 가니까 샤땡이 그걸 줄 수도 없을 뿐더러 가격 이것도 사야 된다 돈 주고.
그렇죠. 물건 안 샀는데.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보좌진이 그 의원한테 보고를 한 겁니다.
네.
아이고 의원님 이거는 주지도 않고요. 돈 주고 사야 된답니다. 그랬더니 아, 내가 국회의원인데 이럴 수가 있냐고 그렇게 보좌진을 혼냈다는 거예요.
음. 음, 어. 근데 그 대목은 이 이규진 의원, 이거랑 비슷해요.
네. 네. 비슷하죠?
굉장히 비슷해요.
비슷해요. 그러니까 그런 의원도 있고 그런 뭐 의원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어. 네.
정말 의원들 중에 지금은 현직 의원이 아닙니다. 제가 취재할 때 가깝게 지냈던 분이었는데 이제 현금이 많은 분들이 많아요.
네. 네, 네.
근데 이분이 한 번은 도둑을 맞았어요.
네.
도둑을 맞았는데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 이제 밥을 먹으면서 내가 사실 몇 천만 원, 제가 금액을 확실히 아는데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네. 네.
몇 천만 원을 현금으로 도둑을 맞았다.
음.
그런데 그 액수를 줄였다.
왜 줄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왜냐면 이게 현금으로 이만큼 했다 그러면 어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현금을 많이 갖고 있느냐.
너무. 음.
근데 원래 되게 부자인 의원이었어요.
음.
그 정도 현금을 갖고 있을 수 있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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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분이 뭐라고 설명을 했냐면 본인, 사실 본인 아들이 차를 사달라고 그래서 차를 사주려고 인출한 돈을 뭐 도둑 맞았다.
예. 예. 음. 네. 네.
뭐, 뭐 이런 얘기를 뭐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의원님들 중에 지금은, 지금 현역 의원들 중에는 이런 분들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으나 제가 뭐 이천칠 년, 이천육 년도부터 이제 국회를 좀 출입을 했는데 그 당시에 이렇게 이제 뵙거나 취재를 했던 분들 중에는 이런 펜트하우스에, 이게 펜트하우스가 당연히 이런 국회의원은 저는 없다고 보지만 좀 비스무리한 의원들은 좀 있지 않을까.
음. 음. 아, 아, 어, 없죠. 저는 뭐 저도 한 분이 생각나는데 저를 만난 분인데 이제 기사를 보고 고생했다고 이제 밥을 사주시겠다 그랬는데 그때 명절이었어요.
나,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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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추석이었는데 명절에 어디 어디 호텔로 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사실 명절에 보자는 얘기 잘 안 하잖아요.
음, 네.
그리고 특히 오, 누구누구 호텔이었고 그때 이제 김영란법이 있기 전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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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없죠.
<laughs> 그러니까 네.
전이죠. 지금 뭐 우린 뭐 이천칠 년, 팔 년만 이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네.
예, 예.
그래서 갔는데 어, 그 제가 여쭤봤어요. 아니 여기서 뭐 어떻게 뭐 이렇게 비싸게 뭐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 저기 그 사모님께서 어쨌거나 살림을 잘 안 하셔서 이게 명절 때 되면은 그 도우미들이 다 집을 딴 데로 가시잖아요.
네. 네. 어, 네, 네, 네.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명절 세러 그때는 집안에서 뭐 음식을 하거나 집 치우거나 이거를 못해서 명절 때마다 그 호텔에서 <laughs> 지내신다고.
예, 예, 예. 어, 네. 아, 이,
그러니까 그, 그 위층에서 지내다가 저 밥 사주러 잠깐 내려오신 거죠.
네. 아,
근데 그런 분도 있어서 제가 제가 뭐 좀 특이하다라는 생각을 했었죠.
음.
그러니까
왜냐면은 여기 이규진 국회의원의 마-, 와이프로 나오는 분도 이 드라마 상에서는 전직 아나운서로 나오는데 이렇게 그닥 할 줄 아는 게 많진 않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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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들의 교육에 이제 관심 있는 분으로 나오는데 뭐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이제 펜트하우스라 그러니까 드라마가 약간은 이제 허구가 당연히 있죠.
아유, 허구죠.
허구가 있는데 그 이제 국회의원들은 제가 취재할 때는 이런 게 있었어요.
예. 네,
그 국회의원들의 갑질을 어떻게 판단하느냐는 보좌진을 얼마나 많이 바꾸느냐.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음,
그 본인의 사진을 잘 안 나온 사진을 그 네이버나 이런 포털에 그 대표 사진으로 했다고 해고당한 사례도 제가 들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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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그랬다는 얘기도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얘기가 뭐 있는데, 아 그리고 뭐 돈이 많은 국회의원들이 굉장히 예상외로 이렇게 쪼잔하게 행동을 한다거나 뭐 그런 게 있는데, 이제 봉태규 씨와 같지는 않지만 과거에는 그랬고 이제 과거에 있었던 일이 이게 전파가 되고 하면서 이런 드라마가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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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 아, 그러니까 픽션은 픽션이지만 영 연관성이 없는 건 아니다 정도로.
네. 그쵸. 뭐냐면 제가 과거에 취재를 했을 때 국회의원들에 대한 특권이 굉장히 많아요.
네.
어떤 사설에 이백 개의 특권이 있다고 그래서 그 당시에 편집장이 저한테 지시를 해서 제가 이백 개를 차-, 취재를 하려고 정말 애썼던 기억이 있는데 제가 다 찾아보니까 이백 개가 넘었어요.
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런 게 있습니다. 그 과거에 한 국회의원이 국회의원이 안 되고 나서 굉장히 부자인 분이었어요. 그 국회의원이 그 아들도 이제 국회의원도 하고 했는데 그 국회의원을 안 하고 나서 굉장히 제일 힘든 게 뭐냐 그랬더니 예상외의 답변하더라고요. 그 비행기에서 수속 절차를 밟는 게 이렇게 귀찮고 힘든지 몰랐다.
네. 어, 어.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은 그냥 이제 브이아이피 주차장으로 와서 곧바로 이제 비행기를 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못 가시셔서 잊어버렸을 수도 있지만 과거의 기억을 더듬어 보면 수속 절차가 굉장히 복잡해요.
네. 네.
기다려야 되고.
아, 그, 아, 굉장히 복잡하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소소한 것도 엄청난 특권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이런 특권만 누리게 되면 사람이 인성이 덜 된 사람은 자연스럽게 갑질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네. 네.
예.
또 이제 특히 이제 다선 의원들 중에서 사실 직업이 국회의원이 되신 분들 몇 분 있으시잖아요.
어, 그렇죠. 네, 뭐.
그런 분들 만약에 그냥 평범한 저기로 유권자로 내려오시면 불편하신 부분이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 아유, 네, 많을 것 같습니다. 예.
저희가 사실 지금 대본 없이 지금 그냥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그 이유가 우선은 최 기자랑 저랑 이제 방송도 오래 했고 또 저희가 또 사석에서도 <laughs> 굉장히 친해요.
네. 음. 네, 네. 아, 네.
보이는, 그렇기 때문에 호흡도 잘 맞는 데다가 저희가 또 이렇게 월간조선 티비, 어, 사랑해 주시는 분들께 어떻게 또 보답을 해야 되나 많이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뭐 이렇게 저희, 어, 주장을 할 수는 없잖아요.
음. 네. 어, 어, 네.
저희는 현직에 있기 때문에 대신에 현직에 있기 때문에 또 취재 현장에서만 볼 수 있었던 그런 얘기들을 이렇게 가끔씩은 대본 없이 해드리는 것이 좀 독자분들에 대한 어떤 서비스가 아닐까 싶어서 지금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또 이제 그에 대해서 또 <laughs> 너희들은 왜 이렇게 잡담이나 하고 있느냐 뭐 <laughs> 이런 얘기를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질책은 뭐 받아들이겠습니다. 예, 당연히.
네.
예.
아무튼 다음 시간에 또 최우석 티비에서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